자, 13번 그러니까 2016년 3월 32번 빈칸 갈게. 자, 빈칸부터 또 해석해 볼게. 그렇지만 매일의 생활의 맥락에서, 배경에서, 문맥에서 뭐 사람들이 뭐 이거 하지 않는, 생각하지 않는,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매일의 범위에서 이거는 단지 느껴진다. 당연한 것처럼 느껴진다. 할. 자, 요거 앞에는 뭐가 나왔겠어? 이거 앞에는 반대되는 게 나왔겠지. 그치? 앞에 읽어볼게. 자, 만약 사람들이 이걸 왜 읽었냐면 매일의 생활에서 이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진다. 할. 됐지? 근데 매일의 생활이 아닐 때는 뭐가 자연스러운 거다. 이게 반대되는 게 나올 거야. 만약 사람들이 알았다면 뭐를? 그들이 테스트 받고 있는 거를 알았다면, 아, 가정법이네. 안다면 everyone 모두가 즉각적으로 come 올 것이다. to the aid, aid로 올 것이다. aid 뜻 도움인데 이걸 만약에 몰랐다. 그럼 넘어가야지 뭐 어떡하겠냐. 그 낯선 사람의 도움으로 올 것이다. 즉 낯선 사람을 이거하러 올 것이다. 정확히 해석 안 됐다고 할게. 자, 근데 매일의 생활에서는 다른 사람 돕는다, 안 돕는다? 안 돕는다. 근데 이걸 돕는다고 해석이 안 됐다고 하고 메뉴로 갈게. <clears throat> 자, 빈칸 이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진다. 자연스러운 게 아니야. 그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진대. 자, 자연스럽다는 게 뭐야? 일반적인, 평범한, 보통의 뭐 이건데 이게 표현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게. 이 장면을 상상해봐라. 여섯 명의 사람들이 있어. 엘리베이터에. 그리고 배우 한 명을 가지고 있는데 고용된 누구에 의해서? 연구가들에 의해서. 그 배우가 어떤 bunch of coins, 동전들과 연필들의 한 묶음, 아, 몰라, 그냥 연필들 떨어뜨린다. 동전들과 연필들 떨어뜨려서 they fall to the floor. 떨어뜨리니까 당연히 바닥이 어떻게 되겠어? 떨어지겠지. With clatter, 쨍그랑 소리와 함께 떨어진다. 그리고 그 엘리베이터가 내려가면서 by floor, floor by floor, 층층이 내려가면서 뭐 몰라 내려가면서 not one person moves. 한 사람도 움직이지 않는다. 근육을 to help 돕기 위해서. 여기서 읽다가 잠깐 멈춰야 돼. 왜일까? 나쁜 거잖아. 그지? 어떤 사람이 동전을 떨어뜨렸는데 한 사람도 움직이지 않아. 돕기 위해서.
그러니까 모두가 좀 인색, 어떤 도움을 베풀지 않는 거지. 그 사람들은 엘리베이터인 사람들은 have to notice. 알아차려야 한다. 그 배우가 picking up 하는 걸. 그러니까 동전 떨어뜨린 사람이 동전과 연필을 집어드는 걸. 바닥에 있는. 일부 사람들은 느낄지 모른다. 불편함을. 그리고 조용히 궁금해할지 모른다. Whether to get involved. Get involved랑 같은 단어가 위에 나와. 찾아서 멈춘 다음 찾아서 얘기해. 그렇지? 그러니까 그 떨어뜨리는 사람이 동전을 집어드는 걸 봤어. 근데 불편함을 느껴. 왜 불편함을 느낄까 생각해봐. 그리고 조용히 궁금해할 거야. 관련될지, 연루될지 아닐지에 대해서. 즉, 동전 집는 거 도와줄지 안 도와줄지. 그런데 각각의 사람은 둘러싸여져 있어. 다섯 명에 의해서. 어떤 사람? Who are doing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러니까 돕는 사람이야, 안 돕는 사람들이야? 안 돕는 사람들이지. 그지? 못 됐으니까 라는 결론도 나올 수 있는데 뭐 그거는 뇌피셜이고, 만약 그 사람들이 안다면 그들이 테스트 받고 있다는 걸, 그럼 당연히 도왔겠니, 안 도왔겠니? 도왔겠지. 그런데 매일의 일상생활의 맥락에서 이거는 단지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진다. 뭐가? 안 도와주는 게. 자, 안 도와준다는 같은 표현 위에 뭐가 나서? 한 사람도 근육도 움직이지 않았다. 돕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 의해서 둘러싸여져 있다. 각각의 사람은 서로 눈치 보고 안 하는 거지. 자, 눈치 본다는 먹이는 안 나왔지만 어쨌든 이거 정답을 찾기가 어려워. 어렵기 때문에 1번부터 5번까지 왜 오답인지를 보란 말이야. 1번 봐봐. Finding fault. 결점을 찾는 것은 with others. 다른 사람들에 대한 결점을 찾는다. 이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진다. 잠깐만. 그런데 매일의 맥락에서 결점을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처럼 보인다. 위에 뭐가 나왔겠니? 만약에, 잠깐만 다시 얘기할게. 결점을 찾는 것은 당연한 것처럼 여겨져. 벗이 있는 걸 명심해. 그런데 테스트 받는 걸 알았다면 결점 찾지 않았을 거야. 이게 나와야지. 그지? 만약 테스트 받는 걸 알았다면 도우러 왔을 거야. 근데 안 도왔어. 이게 나왔단 말이야. 그지? 도우러 왔을 거야랑 반대가 결점 찾는 거? 이건 아니지. 그지? 요거는 뭐라고? 안 도왔을 거다. 자, 2번이 만약에 답이야. 물질적인 gain, 어떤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진다. 좋은 말인데 만약에 2번이 답이면 뭐가 나왔겠니? 동전들을 떨어뜨렸잖아. 그걸 밟아야지, 발로. 밟고 동전 없어요. 이런 척을 해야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지? 이건 그냥 훔치는 거잖아. 그런 거 안 나온다. 자, 3번. Trying to remember faces. 얼굴을 기억하기 위해서 얼굴들.
그럼 옆 사람을 바라봐야 얼굴을 기억할 거 아니야. 그치? 얼굴을 소리를 듣고 기억할 수 있어? 그럼 바라본다는 표현 있나 나오나 찾아봐. 바라본다, 쳐다본다. 봐봐. 알아차린다, 뭐를 동전 집는 거를. 근데 얼굴을 쳐다보고 있다? 나와 안 나와? 찾아보라고. 쳐다본다, 바라본다 안 나온단 말이야. 그지? Going along with the group. 그룹과 함께 가는 것이, 즉 그룹을 따르는 것이. 5번 다른 사람의 호의를 거절하는 것이. 호의가 나왔니 안 나왔니? 호의가 뭐 대신 쓰일 수 있어? 도움 대신 쓸 수 있지. 도움이지? 그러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거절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도운 게 나와야 된단 말이야. 나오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도움을 거절하는 것은 누구 입장이니? 그 6명의 사람들 입장이 아니면 배우 입장이야. 생각하고 얘기해. 배우 입장이지. 배우가 동전 떨어뜨려서 곤경에 처했으니까. 근데 배우가 뭐 하는 거? 이거 안 나오지. 그지? 다른 사람들 갖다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호의 그리고 돕지도 않았어. 이건 뇌피셜이야. 이건 상상 넘어 소설 쓴 거야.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도와줄게. 이런 걸 갖다가 거절하는 거란 말이야. 됐지? 야, 가만히 있는데 상대방이 날 쳐다봐. 아, 나 안 도와줘도 돼요. 뭐야, 왜 오바해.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버스 타고 가다가 갑자기 어떤 여자 보고 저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요. 뭐야, 갑자기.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돕는다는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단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5번도 안 된 거야. 자, 그래서 답될 게 4번밖에 없지. 자, 그룹을, 군중을 따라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진다. 이걸 뭐라 그래? 다른 사람들 안 도우니까 그냥 나도 안 돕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이 글감이 여러 번 나오는 글감이야. 그러니까 왜 안 도와니? 서로 눈치 보고. 그지? 이걸 갖다가 방관자 효과라 그래. Stand by가 대기하다, 그 옆에 서 있는 거지. 그 대기하다도 있고 이게 그냥 옆에 서 있기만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래서 그냥 수수방관하다 이게 되는데 명사일 때는 by가 앞으로 나가. Bystander. 요 글감이 많이 나와. Bystander effect. 그러니까 뭐 길거리에서 어떤 그 사람이 도둑질을 당한단 말이야. 누가 소매치기 같은 걸 당한단 말이야. 그때 아무도 안 도와줘. 또는 누가 막고 있어. 아무도 안 도와줘. 왜? 옆 사람이 도와줄 거 그냥 기대해서 쳐다보는 거야. 이게 방관자 효과야. 방관자는 혼자 있으면 도와줄 텐데 다른 사람들이 있으니까. 요거 얘기한 거거든. 그래서 군중을 따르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거, 이게 다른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도 이거 하지 않아. 아무도 안 한다는 얘기는 옆에 사람이 도와 안 도와? 안 돕지. 그 사람을 내가 따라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답될 게 4번밖에 없었지. 자, 이해 안 되면 얘기해라. 고생했다.